미야, 안녕. 아, 이쁘다. 어우, 너무 좋은데? 여기는 카페입니다, 카페. 들어가! 응. 여기는 카페입니다. 식당도 하고 카페도 합니다. 여기 이쁘다. 아, 이쁘다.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.
안에 뭐 있는지 알아?
어, 뭔데?
드라이 아이스.
아, 그래? 와, 여기 이쁘다. 이쁘지? 나무들 많고, 밥은 맛있는지 맛이 없는지 아직 안 먹었고. 근데 손님이 되게 많습니다. 유진이가 여기 와서 뭐가 좋아해 보여요. 유진이 어때? 좋아하지? 좋아해? 아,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좋아? 이쁘지? 좀 다른 데 더 구경하러 갈까? 여기만 있어 아니야. 다른 데 가보자 더. 가자. 갑시다.
우와, 나 손.
오.ដើមឈើស្នេហ៍ភ្ជាប់និស័យ 와, 여기 잘 해놨네요. 이쁘다, 이뻐. 아, 우리 유진이가 여기 와서 뭐가 가만히 있지 않네요. 오, 물고기 많다. 물고기 많다. 꽃들 이쁘다, 꽃. 미야, 재미있어? 응. 좋아? <laughs> 와, 고기 많다.
먹을 수 있는 거야?
<laughs> 아니야, 왜 이래. 먹을 수 없어. 아, 음식 나왔습니다, 음식.
아니, 아직.
유진이 먹어봐.
맛있지? 오늘 우리 가족 유진이, 우리 친구, 저 톡톡 오빠가 우리 엄마 놀러 왔습니다. 유진이가 한국에 가는 날 얼마 안 남아서 지금 자꾸 유진이하고 저랑 가족이랑 놀러 왔습니다. 점심 같이 먹고 그랬습니다.
អូទៅអូឡ িম্ ពិកទៅណាបងហ៎
또 왔다, 또 왔습니다. 파파야. 저 Tiger beer. 아, Heineken. Heineken beer. លើកដបដបហ្មង
តែលំពេញប្រដាប់គាត់ណា
Heineken, Heineken.
ហើយតែដើមទៅចាស់ទៀតហើយតែកោះច្រើនហើយធ្វើឡើងតែបានហើយតែមានរបស់
오. 오. មកបងជុលមួយអេកំតាន់អើហូបអេ Happy weekend. <laughs> 즐거운 주말. 미야, 즐거운 주말. 뭐 있어? 저 괜찮아? 역시 또 국이 옵니다. 국. នៅមឹកអាំងមួយទៀតអូន 오징어 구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. 닭, 저 파파야 샐러드, 와우, 저거 캄보디아 고기 찌개, 소고기 찌개입니다. 유진이 맛있어? 어?
맛있어.
맛있어? 좋아, 여기 나와서. 재미있어? 솔직히? 진짜로? 거짓말 아니지? <laughs> សប្បាយអត់? ឆ្ងាញ់អត់? <laughs> អូជុលមួយ <laughs> 아이, 우리 남편이 같이 왔으면 좋겠는데. 응? 뭐야, 아빠 보고 싶지? 이런 데 놀러 오면은 꼭 우리 남편이 보고 싶네요. 또 구운 오징어 또 들어왔습니다. 4개 시켰습니다. 사람이 이만큼 5명, 유진이까지. បងញ៉ាំច្រើនច្រើនទៅបង <laughs> 살찐다고. <laughs> 살 안 쪄요, 걱정 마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왔는데 우리 남편 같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응? 우리가 왜 자꾸 아빠가 얘기할까? 다음 주 아빠가 오는데. 그치? 유진이 많이 먹어. 다음 주 아빠 볼 거야.